안녕하세요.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어떤 책 가져왔냐면요. 10년 동안 적금밖에 모르던 39세 김과장은 어떻게 1년 만에 부동산 천재가 됐을까? 라는 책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지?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뭘까요? 제가 이 책이 나오기 직전에 이 저자이신 분이 제 꿈에 나왔어요. 제 꿈에 나와가지고 저는 아는 사람이 거의 꿈에 나오는 경우가 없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도 꿈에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1년에 한 번도 없고 2년에 한 번도 없고 되게 드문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 꿈에 누가 나오면 아, 뭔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라고 늘 생각을 합니다. 연락을 했어요. 꿈에 나왔는데 이분이 저한테 되게 좋은 부동산을 <laughs> 자랑하는 그런 꿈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이상하다. 나는 아는 사람 꿈에 절대 안 나오는데 꿈에서 나왔다. 혹시 좋은 일 있냐 요즘 이렇게 얘기했더니 자기가 이제 이 책이 나올 거라고 조만간 그런 얘기를 저한테 전해주셨어요. 이분이 김재수 작가님 렘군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집사라는 프로그램을 만들기도 하셨고요. 그다음에 부의 디스커버리라는 사이트도 운영하고 계십니다. 카페도 운영하고 계시고. 근데 어쨌든 이분이 꿈에 나왔고 너무 신기했죠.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또 그분 꿈에 제가 나왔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근데 저도 제 부동산을 자랑하고 <laughs> 있었대요. 제 부동산에서 이제 만나서 이제 보고 있었고, 저도 그분 부동산 너무 신기하죠. 그러니까 같은 꿈을 꾼 거죠. 장소는 다르지만. 어쨌든. 그리고 제가 한 말이, 저도 좀 있으면 책 나와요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저도 책을 냈고 이분도 이제 비슷한 시기에 책을 냈습니다. 저는 이제 아들 셋 엄마의 돈 되는 독서가 나왔고, 보면은 출간일이 저랑 비슷해요. 이 책이 조금 더 빨리 나왔네요. 어쨌든 그냥 여담입니다. 그래서 이 책 저자분은 또 제 책 나는 마트 대신 부동산에 간다 추천사를 또 써주신 분이기도 해요. 제가 또 이분 강의도 들었고 그렇습니다. 이 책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서 오늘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이버가 돈을 버는 이유, 유튜브가 돈을 버는 이유는 사람들이 시간을 소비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한 사람 한 사람 시간을 오랫동안 빼앗을 수 있다면 그 시간에 광고를 내보낼 수 있다. 사람들의 시간을 누가 더 많이 빼앗을 수 있느냐가 곧 누가 더 많은 돈을 버느냐가 된다. 이게 여러분 요즘 트렌드의 핵심입니다. MJ 드마코가 쓴 부의 추월 차선에서는 돈이 되는 나무를 5가지를 정의하고 있대요. 임대, 컴퓨터 소프트웨어, 컨텐츠, 유통, 인적 자원 시스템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임대 시스템은요, 부동산에 투자하면 자연스럽게 갖게 돼요. 다른 것들보다 좋은 점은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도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업 성공하기, 유통 성공하기, 소프트웨어와 컴퓨터 개발하기 이런 게 오히려 더 힘들다는 거죠. 임대업자가 되는데 어떤 학벌, 신분 그런 게 필요가 없어요. 돈 한 개만 있으면 돼요. 돈과 용기, 약간의 지식 정도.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돈으로 부자 되는 게 더 쉽죠. 그래서 명문대를 나오지 않아도 학벌이 없어도 부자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장사하시는 분들도 많고. 부동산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토지 부분에요. 나는 한국으로 돌아와 하와이에서 휴가를 갔다가 다시 와서 부산 기장군과 강원도 전역을 돌아봤다. 강이 보이는 땅은 많이 오르기도 했고 꾸준히 오르는 추세다. 앞으로 제주도처럼 꾸준히 인기를 얻을 것으로 예상된다. 상가 이야기. 카페 거리가 있는 곳에 큰 백화점이 들어오면 백화점이나 아울렛 같은 게 있을 수 있겠죠. 카페들이 엄청난 타격을 받는다. 백화점에 각양각색 식당이 들어오기 때문이다. 자, 음식점은 이제 거의 백화점 안으로 들어갑니다. 맛집이 워낙에 많죠. 반면 백화점이 들어오더라도 주거시설에서 아주 가까운 근생 관련 업종, 세탁소, 미용실, 슈퍼, 베이커리 등은 타격이 없다. 이런 거 잘 보고 해야죠. 백화점이 들어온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집 마련을 고민하는 사람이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가격을 보지 말고 지역을 보라라는 것이 1등이에요. 자, 지역의 시세를 주도하지 아파트 가격 자체가 주도하는 게 아닙니다. 그 지역 전체가 상승하기 때문에 아파트가 오르는 것이다. 네이버 본사 앞에 SK 본사가 있다고 가정해보자. 네이버 주식이 오르면 마주보고 있는 SK 주식이 오른다는 보장이 있는가? 없다. 하지만 부동산은 있다. 부동산은 이 아파트가 오르면 그 옆에 아파트도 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부동산과 주식이 가장 다른 점이 바로 지역성이라고 합니다. 토지의 희소성을 보라. 앞으로 지어진 아파트는 과거에 지은 아파트보다 비싸지는 게 정상이다. 인건비와 자재비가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이다. 토지 시세는 말할 것도 없다. 건물은 감가상각으로 떨어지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자동차처럼 구매하자마자 중고가 되거나 똥값이 되진 않아요. 여러분, 자동차는요, 계속 만들어내요. 더 좋은 차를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지역에서 내가 이 아파트를 샀다가 팔면 더 좋은 아파트를 살 수 있을 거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도심지 같은 경우는 재건축 재개발을 하지 않으면 새 아파트 짓기가 그만큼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부동산은 희소 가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난 새 집에 살고 싶어 라고 해서 저기 산골짜기에다가 새 아파트를 지으면 누가 가나요? 가지 않아요.
자동차는 그냥 찍어내서 만들어내면은 타고 다닐 수 있으니까. 동산 움직이잖아요. 움직이는 것과 움직이지 않는 것은 가치가 굉장히 다릅니다. 이게 바로 토지의 희소성이라는 거죠. 자, 일반적으로 지방은 2년 정도 4년, 수도권은 4년에서 6년 정도 상승하는 경향이 있으니 너무 오랫동안 오른 것은 아닌지 체크해보기 바란다. 실거주자들은요, 잘 모르고 계속 꼭지에 사기도 해요. 이런 상승을 계속했으니까 앞으로도 오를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하락할 때는 어떤 느낌이에요? 하락을 수년간 계속 지속했으니까 앞으로 계속 떨어질 거야 라고 합니다. 근데 하락을 계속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안 내리고 오르고, 상승을 계속 하다가 보합을 하거나 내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렘군님의 투자 마인드를 엿볼 수 있어요. 4년 이내 최저가격 대비 100% 정도가 오르면 보합기를 맞이한다. 2억짜리가 4억이 되고 3억짜리가 6억이 되고 5억짜리가 10억이 됐을 때 보합기를 맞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상승의 정도는 그때그때 다르고 물건마다 다르겠죠? 나의 기준은 보수적이다. 상승률이 50%가 넘으면 매수보다는 매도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신규 매수는 하지 않는 편이다. 여러분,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자기만의 원칙이 있어요. 몇 년 정도 상승하면 매수하지 않겠다. 몇 퍼센트가 넘으면 팔겠다. 더 이상 사지 않겠다. 이런 식으로. 4년 동안 50% 이상 오르면 매도한다는 건 나의 기준일 뿐 절대적인 건 아니다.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고 상황에 맞게 수정해 나가자라고 합니다. 만약 주변에 대형 평형과 주상복합 그리고 나홀로 아파트까지 많이 올랐다면 그 아파트는 고점일 확률이 높다. 여기에 추가해서요, 오피스텔, 아파트형 오피스텔 같은 거 굉장히 대지지분이 작은 물건까지 다 올랐다면 그 동네에 그 지역 아파트가 고점일 수 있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끝에 오르는 것들이 대형 평형, 주상복합, 나홀로 아파트라고 해요. 처음에 대단지, 그런 그냥 소형, 중형부터 오르죠. 이런 패턴을 공부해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상승 초입장에는 그럼 뭐가 좋을까? 부동산 사이클을 이렇게 그려놓고 있어요. 상승 초입장에는 분양권이나 재건축 아파트에 관심을 가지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상승 초입장의 분양 가격은 비싸지가 않대요. 사람들 잘 보지 않아요. 프리미엄도 거의 안 붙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효자노로 살 수 있다는 거죠. 왜? 분양권은 입주할 때까지 2년 6개월 정도가 걸립니다. 자, 구축 아파트, 오래된 아파트를 얘기합니다. 이 아파트는 구축 아파트 상승보다 분양권 재건축이 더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면 상승기를 맞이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는 대세 상승이라고 하고요. 종목과 지역을 가리지 않고 막 그 지역들 다 올라요. 상승기가 이제 끝나면 여러분 후퇴기를 또 맞이합니다. 항상 이런 사이클로 가고 있어요. 이 사이클이 여러분 우리 심장 뛰는 심장박동과도 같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자연의 법칙이라고 우주의 법칙이다. 이 어떤 자산 가치가 오르고 내리는 게 비정상이 아니라 정상이다. 우리 심장박동처럼 모든 사이클이 그렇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매매가는 상승하지만 전세가는 정체될 때 욕심을 버리고 다음을 준비하라. 이 부분에 별표 100개 해주세요. <laughs> 저의 투자 원칙과 굉장히 좀 비슷해요. 저는 항상 전세 가격의 움직임을 되게 중요시하게 봅니다. 매매가의 움직임보다는 전세 가격의 움직임이 허수가 없고요. 투기 수요가 붙지 않아요. 앞으로 전세가 오를 것이다 해서 전세를 2개, 3개 하는 사람이 있나요? 없어요. 근데 매매가 오를 것 같다라고 하면은 집이 한 채 있는 사람 하나를 더 사고, 집이 없는 사람 집을 사고, 이렇게 약간 수요가 확 심리적으로 붙을 수 있어요. 매매가는 상승하지만 전세가는 정체될 때 욕심을 버리고 다음을 준비하라. 이런 게 아주 짧지만 굵은 명언이죠. 서울 전체적으로 공급이 넘치는데 특정 구의 공급만 적다 해서 그 지역에 투자했다가는 낭패 보기 쉽다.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다. 공급은 숲을 먼저 보고 나무를 봐야 한다. 서울의 공급이 적다면 경기도와 인천도 살펴야 한다. 만약 경기도와 인천의 공급이 많다면 서울의 외곽이 영향을 받게 된다. 서울의 외곽이 영향을 받으면요, 이렇게 조금씩 당겨져서 다른 지역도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밀려나가는 거죠. 조금 조금씩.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서 외곽으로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내 집 마련 포기하시는 분들도 생기죠. 경매의 변곡점을 활용하는 법입니다. 낙찰가율이 갑자기 올라가거나 낮아지는 어떤 지점을 찾아내는 게 포인트래요. 낙찰가율이 막 낮아지다가 최저점을 찍고 올라가는 그런 타이밍이 좋은 타이밍이에요. 아, 더 바닥을 쳤구나. 경매라는 지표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왜 얘기를 하냐면 감정가라는 게 있어요. 감정을 하고 나서 경매가 진행되기까지 한 거의 6개월 정도 평균 걸리기 때문에 요 시기에 6개월간 상승 시그널이 있으면 낙찰가율이 막 계속 올라가요. 시세가 올라가니까. 감정가보다 시세가 오를 수 있어요. 자, 반대로 하락기에는요. 감정은 1억에 했는데 실제 지금 시세가 9천이에요. 그럼 경매 낙찰가율은 더 떨어지겠죠. 그래서 막 떨어질 때는 이 낙찰가율이 낮을 때는 하락기다라고 보시면 되고, 낙찰가율이 미친 낙찰가율이 있어요. 막 110%, 120% 이거는요. 미친 사람이 아니라 <laughs> 상승기구나라고 보시면 돼요. 경쟁률이 계속 계속 줄어들다가 turnaround 해서 경쟁률이 갑자기 높아질 때 그때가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합니다.
상가는 유효 수요가 핵심 키워드다. 아파트는 수요와 공급이 핵심 키워드다. 여러분 진짜 이런 지금 한 문장이 정말 전부예요. 전부. 이게 짧지만 이게 핵심이에요. 너무 좋은 책이죠. 빌라는 교통이 핵심 키워드다. 재건축은 대지 지분이 핵심 키워드다. 분양권은 적정 분양가가 핵심 키워드다. 자, 분양권 여러분, 뭐 저 지역에 누가 가? 아니면은 앞으로 경기가 어려워라고 보지 마시고 그 분양 가격이 주변 시세 대비해서 나쁘지 않다면, 너무 높지 않다면 주변 시세와 비슷하거나 아니면 더 싸거나 이러면 100% 프리미엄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이 중요해요. 토지는 쓰임새가 핵심 키워드다. 쓸 수 있는 땅이 이제 되는 거죠. 투자에 진짜 큰 흐름을 많이 짚어주고 있어요. 자, 신도시, 택지개발지구. 처음에는 허허벌판이고 학군도 없고 되게 불편하고 교통도 안 좋고 그런 지역들. 처음에는 시세가 거품이라고 하다가 완성된 신도시를 가보고 나면 여보 우리도 뭐뭐 신도시로 이사 갑시다 라고 두 손을 들게 된대요. 신도시 투자에서 첫 번째 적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편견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신도시는 대부분 잘 된다. 항상 가격이 오른다고 믿는 편이 낫다. 한 20단지 정도 이상 들어오는 신도시는 거의 그냥 오를 수밖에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럼 신도시는 왜 항상 오르는 것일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도시가 완성되어 갈수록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광교 신도시 옛날에 미분양도 났었고요. 옛날에 진짜 몇 년 전에 분양받으신 분은 5년 가지고 있으면 양도세를 안 내는 그런 혜택도 있었어요. 각 서울에 어디 있죠? 마곡 신도시도 평당 어마어마하게 저렴한 <laughs> 가격으로 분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사? 예, 하남? 하남 미사 신도시도 엄청나게 쌌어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그러니까 처음에 여러분 아무것도 없을 땐 사람들이 쳐다도 안 봐요. 거의 무조건 잘 된다. 하지만 이때 확인해야 될 건 사이즈, 그 신도시의 사이즈. 사이즈를 보는 거는 렘군님 같은 경우는 아파트의 개수로 확인을 한다고 합니다. 아파트 20개 이상 들어오면 큰 편에 속하기 때문에 다른 것을 딱히 보지 않아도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다고 해요. 물론 처음에 진입하면 기반 시설이 없고 불편하고 전세도 낮고 그래서 좀 힘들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어요. 불편하고 기반 시설도 없지만 싸다. 그런 게 있죠. 그리고 가격이 오르려면 시간이 좀 걸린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투자할 때 봐야 될 것의 기준이 뭐냐면 앞으로 2년 동안 이 지역의 주택 공급이 부족한가랍니다. 매매 수요의 움직임을 촉발하는 첫 번째 전제 조건이 공급 부족이다. 임차 수요의 비율이 높은 상태에서 공급마저 부족하면 전세가 상승은 불가피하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참다 못한 임차 수요, 전세 사시는 분들이 집을 사버려요. 자꾸 전세가 오르니까 짜증나죠. 저도 그렇게 처음으로 집을 샀습니다. 전세가 너무 많이 오르니까 불안해서 집을 사버렸어요. 자, 집값이 많이 오른 것은 아닌지 살펴보라고 합니다. 과도함의 정의가 다소 모호하니 이렇게 바꿔보자. 과거 아파트 가격 대비 50% 이상 올랐는가? 라고 묻고 있어요. 근데 요즘 새 아파트가 희소가치가 높은 지역은 50% 이상 오르는 지역이 너무 비일비재합니다. 부동산 투자를 위해 지방을 불이 나게 돌아다니며 부동산 중개소 문을 노크할 때마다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있대요. 왜 이제 오셨어요? 투자자들은 작년에 다 왔다 갔어요. 좋은 물건은 다 빠졌어요. 저층밖에 안 남았는데 조금만 더 일찍 오지 그러셨어요. <laughs> 저도 이 얘기 되게 많이 들었죠. 처음엔 이게 무슨 분위기인가 어리둥절했어요. 새로운 지역을 갈 때마다 비슷한 얘기를 듣게 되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왜 항상 늦는 걸까? 아니, 그들은 어떻게 항상 빠른 걸까? 실거주자와 투자자가 같은 선상에서 달리기를 한다면 누가 더 빠를까? 답은 투자자다라고 합니다. 투자자들은 항상 빠르다. 빨라도 한참 빠르다. 이들은 공급의 불균형부터 개발 호재뿐만 아니라 기본 입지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높다. 정보도 빠르지만 행동도 빠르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감각도 있고 정보도 있고 자금력도 있고 이게 뭐 거의 직업이기 때문에 오늘 정보가 있고 오늘 확신이 들면 내일 새벽에 달려가요. 제 주변에 많죠, 이런 분들. 내일 새벽에 달려갑니다. 하지만 실거주자들은요, 잘 모르고 정보도 없고 돈도 별로 없고 용기도 없으니까 아, 나는 전세가 1년 남았으니까 1년 후에 한번 생각해봐야지 라고 미루고요. 아, 경기가 안 좋으니까 더 떨어지면 살 거야 라고 하면서 부동산을 아예 가지도 않아요. 더 떨어지면 사야지 라고 말은 하지만 부동산을 안 가요, 그냥. 사실은 지금이라도 가면 급매도 찾을 수 있고 오히려 여러 사람들이 몰릴 때 말고 지금 좀 한가할 때 더 좋은 물건 잡을 수 있는데 보질 않습니다. 자, 현장에 갈 때마다 늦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나서 한국감정원의 거래량 데이터를 보고 막 씨름을 했대요. 이분이 사실은 프로그램을 되게 잘 다루십니다.
IT 전문가예요. 되게 젊은 나이지만 컴퓨터라든가 데이터를 잘 다루고 이거를 또 현장과 함께 실전과 함께 복합적으로 볼 줄 아는 그런 눈이 되게 명확하신 분이라서 이런 걸 할 줄 알게 됐죠. 어느 날 거래량으로 투자자들의 움직임을 한눈에 파악하는 방법을 발견하게 됐대요. 전국 투자자들이 올해 어느 지역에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지, 서울 사람들은 최근 3개월 동안 어느 지역을 공략하는지, 실거주자는 최근 어느 지역을 거래를 많이 하는지를 쉽게 알 수 있대요. 근데 여러분, 이 데이터도 참 중요하지만 이게 왜 이런 이유로 움직이는지도 알아야 합니다. 집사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화면으로 이걸 다 볼 수가 있어요. 이 프로그램을 이제 개발하셨죠. 이 프로그램 기획 단계에서 저는 이분을 알고 있었거든요. 정말 반짝반짝한 아이디어로 막 엄청나게 실행하세요. 자, 이 사이트가 zip 숫자 4.co.kr입니다. 신청 여기 집사.co.kr에 들어가셔서 신청란에 도서 리뷰 URL을 남겨주시면 체험권을 준대요. 이 책을 한번 읽으시고 집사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 책의 리뷰를 적은 그 주소를 남겨주시면 무료로 체험권을 준다고 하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제가 집사 사이트는 여기 밑에다가 달아놓겠습니다. 거품. 많은 사람들이 거품, 거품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분은 임차 계수라고 하기도 하고 거품 수치로 얘기하기도 하는 그것에 대해서 써봤어요. 여기서 거품은 아파트 가격 자체라기보다는 매매 수요를 가리키는 말이다. 이미 집을 사자라는 쪽으로 많이 돌아섰기 때문에 추가로 매매 수요가 유입되기 어렵다는 의미이다. 투자는 매매 수요가 유입 가능성이 클 때 해야 한다. 자, 거품이 이미 꼈으면 이미 실거주자들 다 살려고 하니까 그 다음에 살 사람이 있어요? 없죠. 그래서 렘군님께서 50% 오르면 뭐 팔겠다라는 기준이 있는 이유가 그게 끝이다, 거품이다가 아니라 그 다음 사람이 상승분을 좀 가져갈 수 있게 남겨두겠다라는 그런 의중이 있습니다. 굉장히 현명하시죠? 자, 전국에서 매수하면 좋은 지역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차트가 막 있어요. 어느 지역은 공급이 부족하고 막 많고, 왜냐면 이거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이트를 개발하신 분이에요. 집사.co.kr. 자, 전국에서 매수해도 좋을 지역. 이 책이 작년 2018년 9월에 나온 책이니까 그때를 당시로 얘기하면, 아, 이 책을 썼을 때는 7월이네요. 2018년 7월 기준입니다. 서울, 인천, 대전, 울산, 전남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디테일하게 서울에 또 어느 지역은 또 많이 올랐고 인천에 또 어느 지역은 안 오르기도 했고 다 그럴 수 있어요. 울산은 조선 경기 문제를 고심해야 할 부분이 남아있다. 그렇지만 그 영향이 미치지 않은 지역은 확실히 공급이 부족하고 미분양이 적고 상승할 여지가 남아있다. 이런 것들. 그래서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 내 집 마련하고 싶은 분들, 투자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10년 후에도 대한민국에 산다면 부동산 공부는 필수다. 우리가 이민을 가지 않을 거면 해야 돼요. 진작 부동산 배워놓을 걸 후회하지 말고 지금 당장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라 라고 써여 있습니다. 오늘 10년 동안 적금밖에 모르던 39세 김과장은 어떻게 1년 만에 부동산 천재가 됐을까라는 책 가지고 왔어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